너의 모습 그대로, 너의 모습 그대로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너의 마음 그대로, 너의 마음 그대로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너는 검다 하지만 나에겐 아름답단다. 너는 멀리 왔다 하지만 널 따라 나도 왔단다.
너는 나의 전부란다. 널 위해 날 주었단다. 그런 너는 나의 눈에 너무나 아름답다. 너의 모습 그대로, 너의 모습 그대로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너의 마음 그대로, 너의 마음 그대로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넌 검다 하지만 나에겐 아름답단다. 너는 멀리 왔다 하지만 널 따라 나도 왔단다.
너는 나의 전부란다. 널 위해 날 주었단다. 그런 너는 나의 눈에 너무나 아름답다.
너는 검다 하지만
나에겐 아름답단다.
너는 멀리 왔다 하지만 널 따라 나도 왔단다. 너는 나의 전부란다. 널 위해 날 주었단다.
그런 너는 나의 눈에,
그런 너는 나의 눈에,
그런 너는 나의 눈에 너무나 아름답다. 너의 모습 그대로, 너의 모습 그대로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샬롬! 멀티꿈의교회 학생처 중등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떻게 말씀행전 2주차가 지나가고 있는데 2주 동안 열심히 잘 참여하고 있나요? 잘 참여했어요? 네, 여러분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말씀으로 완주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을 통해 이 귀한 29일의 말씀행전 세 번째 주일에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교훈은 무엇일까요? 우리 함께 따라해 볼까요? 결국 속이 중요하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종교 지도자들에게 5번, 6번째 비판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겉은 깨끗이 하며 살지만 그 안에 들여다보면 욕심과 방탕이 가득히 차 있다고 지적하시고, 또한 아름답게 꾸며놓은 무덤과 같이 괜찮아 보이지만, 겉은 괜찮아 보이지만 그 속은 죽은 사람의 뼈와 썩은 것으로 가득 차 있다고 온갖 잘못된 것과 죄가 가득하다고 지적하십니다. 25절에 말씀하시는 탐욕은 원어의 의미로 강탈, 도둑질을 의미하고, 그 다음 나오는 방탕은 자제력 상실, 무절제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종교 지도자들은 겉은 화려하고 겉모습은 진짜 신앙생활 잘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안은 욕심과 무절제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겉과 속이 다른 채 살아가는 그 종교 지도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정확한 지적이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전도사님이 질문을 할게요. 여러분은, 아니 나는 겉과 속이 같은 사람인가요? 전도사님이 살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전도사로서의 모습이에요. 전도사인 나는 오늘도 전도하고 살아가는가? 전도사인 나는 예배할 때 누구보다 최선을 다해 예배하는가? 기도할 때 누구보다 오랫동안 진실하게 기도하는가에 대한 생각에 의해 매번 돌아보고 매번 그렇게 살아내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무슨 문제냐? 그것은 이런 생각으로 열심히 살아가려 하지만 정작 내 모습, 내 안에는 진지함이 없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선이 아닌 내 보여지는 모습이 먼저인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았던 전사님의 모습이었어요. 오늘 성경 말씀엔 겉과 속이 같아야 함을 말하고 있어요. 아무리 겉을 열심히 치장하고 이쁘게 해도 속이 썩어가고 속이 더럽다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결국 중요한 것은 내 안이 지금 어떻냐는 거예요. 내 속이 어떻냐는 거예요. 요즘 유행하는 리플리 증후군 알아요 혹시? 리플리 증후군과 같이 인스타그램에 자신의 삶과는 전혀 관련 없는 사진을 올려놓고 마치 자신의 삶인 마냥 남들에게 보여지는 모습을 중요하게 여기며 살아가는 그 사람들과 같이 나는 리플리 증후군까지는 아니지만 영적 리플리 증후군에 걸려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과는 전혀 관련 없는 삶이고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로서의 삶과는 전혀 상관없으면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척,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척 하고 있지는 않는지 다시금 돌아보는 꿈의교회 학생처 중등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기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나이키 박스가 있습니다. 종이 가방이 있는데 여기에 제가 많은 학생들이 좋아할 만한 돈을 넣어보겠습니다. 무려 10만 원인데 이것을 이 박스에 넣어보겠습니다. 그럼 이 박스는 이제 10만 원이 든 10만 원 박스가 된 거예요. 그런데 이 박스에 다시 10만 원을 빼고 이 펜 한 자루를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박스는 10만 원 박스에서 펜 한 자루가 들어가 있는 그냥 아주 큰 필통, 종이 필통 정도가 되어버린 거예요. 아무리 이쁜 박스라도, 아무리 보기 좋은 박스라도 결국 이 안에 무엇이 들어있느냐에 따라 겉과는 상관없는 가치가 되어지게 됩니다. 이 박스에 보석이 들어가면 보석함이 되어지겠지만 오물이 들어가면 오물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도 우리의 겉모습을 보시고 우리의 율법적인 행동들을 보셔서 우리를 인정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속을 보시고 우리를 이해하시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 말씀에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람들은 여러분들의 화려한 모습, 좋은 학교, 좋은 학원, 좋은 과외 선생님, 좋은 직장, 여러분들이 잘 나가는 모습, 믿음 좋아 보이는 모습을 보고 평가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그런 것과 상관없이 우리의 중심, 즉 마음을 보시고 판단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항상 오늘 본문 말씀 26절 말씀처럼 우리의 속을 깨끗하게 하고 우리의 속을 말씀으로 채워 우리의 겉도 깨끗하여지고 말씀으로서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멋진 멀티꿈의교회 학생처 중등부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칠게요. 전사님이 이번 주에 한 기사를 읽었어요. 무슨 기사냐면 브라질의 한 소형 비행기 조종사인 세나, 새벽나라 아니고 세나라는 사람이 지난 1월 28일 소형 비행기를 조종하다가 그만 브라질 북부 정글에 추락하게 되어 실종되었다는 이야기였어요. 그런데 이 실종되었던 세나라는 사람이 실종된 지 37일, 무려 37일째 되는 날 농부들에게 우연히 발견되어 극적으로 구조되었다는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이 기자들이 궁금해하며 세나에게 이렇게 물었어요. 아니, 37일 동안 그 어마어마한 정글에 추락하여 실종하게 되었는데 어떻게 37일 동안 살았어요? 어떻게 살았냐? 라고 세나에게 질문했어요. 그랬더니 세나는 이렇게 대답했어요. 제가 배가 너무 고파서 견디기 어려울 때 원숭이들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고 원숭이들이 무엇을 먹는가 지켜봤다가 같은 것을 찾아 먹으며 버텨왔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죽을 뻔한 이 상황에 그 정글의 상황을 이미 잘 알고 있는, 이미 잘 살아가고 있는 원숭이들의 모습을 보고 그대로 살아갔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버텨냈고 결국 37일 만에 죽지 않고 구조가 된 거예요.
우리도 살다가 보면 어떻게 할까? 어떻게 살아야 하지? 고민할 때가 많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사실을 깨달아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 그것은 바로 정글과 같은 우리의 삶에 이미 모든 것을, 모든 삶의 방식을 알고 계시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잘 살아갈 수 있는지 이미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 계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이 실종되었던 세나가 이전에 살았던 삶의 방식들을 다 버리고 자신이 가지고 있던 가치관과 자신의 삶의 방식들을 다 버리고 원숭이들을 따라해 정글에서 살아났던 것처럼 우리를 잘 살게 하시려고 영원한 행복으로 인도하시려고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사실을 말씀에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가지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주길 소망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절대로 율법적인 우리의 모습을 기뻐하시고 우리의 신앙적 열심을 보시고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얼마나 살아가려고 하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사랑하는 멀티 꿈의교회 학생처 중등부 여러분 모두가 이제는 절대로 영적인 리플리 증후군의 그 리플리 증후군으로 살아가지 않으며 이번 29일의 말씀 행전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과 더 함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의 삶에 잘 새겨서 정말 말씀을 통해 말씀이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로 다시금 돌아가 말씀으로 다시 시작하는 사랑하는 멀티 꿈의교회 학생처 중등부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노래 이상의 노래, 내 맘 깊은 곳에 주께서 원하신 것, 화려한 음악보다 끝없는 열정보다 중심을 원하시죠. 주님께 주님께 드린 마음의 예배, 주님을 위해 주님을 향한 고백, 내려놓고 이제 나 돌아와 주님만 예배. 주님께 드린 마음의.
하늘에 계시는
하늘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 거룩한 주 이름 찬양합니다. 하늘에서처럼 이 땅에서도 주의 나라 주 뜻 이루어지기를.
시험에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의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주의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주님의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주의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아멘.
친구들, 오늘 예배도 승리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한 주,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여러분의 믿음이 한 차원 더 성장할 수 있는 한 주가 되기를 바랍니다. 전도사님도 여러분의 삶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함께 중등부 소식을 몇 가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4월달 RT가 발간이 됐습니다. 여러분, 목장 선생님 통해서 모두 받아갈 수 있도록 하기 바랍니다. 만약에 현장 예배에 오지 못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선생님이나 전도사님한테 연락을 하면 직접 받을 수 있도록 방법을 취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말고 4월달 RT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말씀으로 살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29일의 말씀행전 바이블런 킹덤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캐릭터 바이블을 통해서 매일매일 말씀을 읽고 밴드에서 함께 진행할 수 있는 미션으로 소통하고 우리 서로 교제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친구들이 함께하고 있고 선생님들도 함께 응원하고 격려하고 있으니까 우리 모두 함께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참여한 친구들을 위해서 선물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우리 남은 시간 동안 우리 모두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온라인 헌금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현장 예배에 오지 못하는 친구들이나 현장 예배에 왔지만 헌금을 미처 하지 못한 친구들을 위해서 간편하게 온라인 헌금 계좌를 준비했으니까요. 이 헌금 계좌로 여러분 마음에 감동 있는 대로 헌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하나님께 고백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일 예배 장소는 행복한 예배실입니다. 우리 다음 주에 오전 10시 30분 행복한 예배실에서 우리 함께 예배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